반갑습니다. 이보다 조금 더 알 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등엔트로피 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엔트로피 과정이란 말 그대로 이제 과정이 진행되는 동안 이제 계속 엔트로피의 변화량이 0이 되게 되어서 이제 엔트로피가 이제 일정하게 유지되는 과정을 우리가 이제 등엔트로피 과정이라고 하게 되고, 이러한 등엔트로피 과정은 이제 내적 가역 단열 과정에서 그 엔트로피의 변화량이 0이 되게 되므로 따라서 이제 내적 가역 단열 과정을 그 등엔트로피 과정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그 등엔트로피 과정은 그 이상적인 과정으로 실제 공학 장치의 효율을 정의를 할 때 이제 기준이 되는 과정을 등엔트로피 과정이라고 하겠습니다. 즉 이제 우리가 어떤 뭐 펌프나 터빈 같은 장치를 이제 설계를 하고 이제 효율을 계산을 할 때 우리가 뭐 실제로는 이제 마찰 등이 있기 때문에 이제 비가역 과정이 되게 될 것이고, 또한 외부와의 그 열 전달도 일어나기 때문에 그 단열 과정이 아니게 되게 되는데, 따라서 이제 가장 효율이 높을 때를 우리가 이제 등엔트로피 과정으로 가정을 했을 때를 이제 효율이 가장 높게 나오기 때문에 이제 가장 높게 나오는 효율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실제 어떤 그 공학 장치를 설계를 했을 때 효율을 계산을 했을 때 이제 그 이러한 등엔트로피 과정에서 계산했을 때 효율과 가깝게 우리가 이제 장치를 설계를 하고 이제 제작을 했을 때를 이제 가장 최적의 그 설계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등엔트로피 과정을 우리가 고려를 하는 것은 결국은 이제 실제 공학 장치의 이제 효율을 정의를 할 때 이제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등엔트로피 과정으로 가정을 하고 우리가 이제 과정들을 이제 고려를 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제 수식적으로 살펴보면 결국 이제 isentropic process는 이제 엔트로피가 계속 일정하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결국 그 말은 이제 엔트로피의 변화량이 이제 0이 되게 된다라는 의미가 되겠고, 따라서 델타 S가 0이 되려고 하면 우리가 엔트로피가 없을 수는 없기 때문에 결국 이제 나중 엔트로피와 초기 엔트로피 혹은 이제 S2와 S1이 이제 같은 값을 가지게 되면 이제 등엔트로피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어떤 뭐 터빈 장치를 우리가 설계를 할 때 이 터빈 내부를 이제 어떤 뭐 스팀이나 어떤 이제 그 외부 축리를 그 생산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떤 이제 손실을 우리가 생각을 하지 않으면 우리가 내적 가역 과정으로 가정을 할 수 있고, 따라서 결국은 이제 손실을 그 생각하지 않은 가장 이상적인 그 과정이 이제 등엔트로피 과정이라고 볼 수 있고, 또한 이제 외부와의 그 열 전달도 없다라고 하면 결국은 이제 스팀이 S1이라는 엔트로피 상태로 들어와서 나갈 때도 결국은 엔트로피는 그대로 유지를 해서 이제 나가게 되게 되고, 하지만 우리가 어떤 뭐 엔트로피 말고 다른 상태량들은, 즉 이제 온도나 압력 등은 이제 변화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터빈 같은 경우는 어떤 과열증기 상태의 스팀이 이제 터빈으로 들어와서 그 터빈의 그 날개를 회전을 시켜서 결국 우리가 축리를 제공을 하고, 이제 축리를 통해서 이제 궁극적으로는 전기 에너지를 이제 우리가 생산하는 장치가 이제 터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터빈 같은 경우는 이제 과열증기가 들어와서 다시 이제 이 터빈을 거쳐가는 도중에는 이제 상변화는 일어나지는 않고 이제 다시 수증기가 이제 압력 강하가 되어서 이제 터빈을 빠져나가게 되는데, 이제 실제로는 그 비가역 과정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 엔트로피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가 이제 등 엔트로피로 가정을 하고 이제 터빈의 효율 등을 이제 계산을 하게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제 CFD 해석을 할 때도 대부분의 CFD 그 열전달 그 CFD 해석을 할 때 이제 가정이 이제 등엔트로피 가정으로 가정을 하고 그 해석을 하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등엔트로피 과정이 어떤 것인지는 이제 알고 있어야 하므로, 사실 이제 수식적으로는 특별한 내용은 없는데 이제 이러한 내용이 이제 책에 소개가 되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이제 스팀 터빈에 이제 수증기가 그 5메가파스칼 그리고 450도씨에 수증기가 들어와서 이제 압력 강하가 되어서 이제 1.4 메가파스칼로, 메가파스칼이 아니라 메가파스칼로 이제 압력 강하가 되었고, 이제 문제에서 그 가역 단열 과정으로 우리가 가정을 했기 때문에 즉 이제 외부와의 그 열의 출입이 없기 때문에 이제 가역 단열 과정이라고 가정을 하고, 또한 이제 정상 유동 과정으로 가정을 했을 때 이 출력 1W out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정상 유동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정상 유동 과정의 그 핵심은 결국 시간에 따른 이제 에너지 변화량이 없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가 그 들어온 에너지는 나간 에너지와 같게 되고, 또한 이제 dot을 붙인 이제 단위 시간당 들어온 에너지는 이제 단위 시간당 나간 에너지와 같게 되게 됨을 알 수 있고, 따라서 이제 우리가 이제 먼저 그 W가 이고 E 그 들어온 에너지, 그 단위 시간당 들어온 에너지는 우리가 이제 지금은 이제 유동 상태가 이제 개방계이기 때문에 이제 질량 유동 그리고 그 열과 일에 대한 우리가 개방계의 에너지 평형식을 이제 생각을 해보면 결국 지금 이제 Q 그 열의 출입은 없기 때문에 Q인과 Q out은 0이 되게 될 것이고, 또한 우리가 개방계에 있어서의 그 M 시타라고 하는 시타 항이 있었는데, 이제 시타가 결국은 H 플러스 2분의 V 플러스 이제 GZ로 표현이 되었던 그 식이 있었는데, 이제 거기서 결국 우리가 위치 에너지와 이제 그 potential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도 모두 0이고, 그리고 Q dot도 0이기 때문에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엔탈피에 대한 것과 W out만 남게 되어서 이제 들어온 그 에너지는 이제 m.h1이 되게 될 것이고, 그리고 나간 에너지는 이제 W.out 플러스 m.h2가 되게 되어서 다시 이 식을 이제 m.h2를 이쪽으로 이항을 시키고, 또한 정상 유동 과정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출구가 하나만 있으므로 결국 m dot은 동일하게 되게 되므로 따라서 m dot으로 묶으면 이제 다음과 같이 식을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때 다시 w dot out은 이제 우리가 small 그 w out 곱하기 m dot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양변을 m dot으로, 즉 이제 질량 유량으로 나눠주게 되게 되면 최종적으로 우리가 그 small w out은 h1-h2로 식을 정리를 할 수 있고, 따라서 우리가 이제 h1과 h2만 구하면 되는데, 일단 문제에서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이제 h1과 h2를 이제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상태 1, 즉 이제 초기 그 스팀이 들어올 때에 우리가 압력과 온도를 통해서 먼저 그 이제 H1과 S1을 찾기 위해서 이제 그 상태량 표의 그 이 수증기의 이제 상태를 알아야 되는데, 즉 이제 우리가 뭐 압축 액체 테이블을 이용할 것이냐, 혹은 포화 액체나 포화 증기 테이블을 이용할 것이냐, 혹은 과열 증기 테이블을 이용할 것이냐에 따라서 이제 먼저 우리가 살펴보아야 될 것은 이제 압력 5메가파스칼에 대한 포화 온도를 우리가 찾아보면 결국 이제 T1보다 작은 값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들어오는 스팀은 이제 과열증기 상태임을 알 수 있고, 따라서 이제 과열증기 테이블에서 이제 이 압력에 해당되는 즉 이제 압력과 이 온도에 해당되는 그 H1과 S1을 찾으면 이제 다음의 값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상태 2에서는 이제 압력만 주어져 있고, 이제 엔트로피는 이제 등엔트로피 과정이기 때문에 이제 엔트로피라는 상태량의 두 개의 값이 주어져 있고, 일단 지금 그 주어진 압력에 대한 이 엔트로피에 대한 그 H2를 우리가 바로 구할 수는 없고, 이제 이 부분도 또한 우리가 앞서 살펴보았던 문제와 동일하게 이제 선형 보간법을 이제 활용을 해서 이때는 이제 이 엔트로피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엔트로피보다 큰 값과 작은 값을 취해서 이제 그 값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선형 보간법을 이용을 해서 이제 H2를 구하면 이제 2967.4kJ/kg이 나오게 되고, 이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만약 선형 보간법을 어떻게 계산하는지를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개인적으로 질문을 하시면 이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H1과 H2를 우리가 모두 이제 찾았기 때문에 이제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주면 이제 W out은 이제 출력 1은 즉 이제 단위 질량당 터빈의 출력 1, W out은 349.8kJ/kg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 과정을 우리가 다시 TS 선도로 이제 표시를 해보면 이제 다음과 같은 빨간색으로 된 증기돔을 이제 우리가 기존의 상태량 선도와 동일하게 그릴 수 있음을 알 수 있었고, 또한 이제 등압선은 다음과 같이 그릴 수 있고, 이제 위로 갈수록 이제 압력이 커진다라는 부분을 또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되겠고, 따라서 이제 상태 1에서 2로 가는 이제 이러한 과정에 있어서의 그 TV 선도에 있어서 그 과정은 결국 이제 isentropic expansion이라고 하는, 즉 이제 등엔트로피 팽창 과정임을 이제 우리가 선도를 통해서 이제 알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제 등엔트로피 팽창 과정에 있어서는 이제 압력과 온도가 이제 동시에 강하를 한다라는 것을 이 선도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